오늘 또 기억을 끓입니다. 곡선 위로 흐르는 여유로운 시간, 마롱 슈페노의 거품처럼 고요히 일렁인다. 아치창으로 스며든 햇살은 마치 다정한 손길처럼 말과 웃음을 감싸 안고 가만히 우리 곁에 앉아있다. 마롱 슈페노 한 모금 마시면 입안에 퍼지는 깊은 맛이 친구의 따뜻한 농담처럼 웃음이 나고 마음 안쪽으로 스며든다. 여유란 참 묘하다. 겉으론 느슨해 보이지만 오늘 나눈 말과 웃음은 언젠가 꺼내어보는 따스한 추억이 된다.